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 일. 금융서비스. 금융서비스 분야에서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고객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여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금융 사기를 예방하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카드 사용 데이터를 분석하여 고객의 소비 습관을 파악하고 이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거래 데이터를 분석하여 금융 사기 패턴을 파악하고 금융 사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병원. 병원 분야에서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환자의 건강 상태를 분석하여 질병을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환자의 진료 기록 데이터를 분석하여 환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이에 맞는 치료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자의 의료기기 데이터를 분석하여 질병의 진행 상태를 파악하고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 에너지. 에너지 분야에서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에너지 소비 패턴을 분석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가정의 전력 사용 데이터를 분석하여 가정의 에너지 소비 패턴을 파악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장의 에너지 사용 데이터를 분석하여 공장의 에너지 소비 패턴을 파악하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사. 정부. 정부 분야에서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사회 현상을 분석하여 정책을 수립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범죄 데이터를 분석하여 범죄 발생률을 파악하고 범죄 예방 정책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 데이터를 분석하여 교통 혼잡을 파악하고 교통체증을 해소하는 정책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의 한계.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데이터의 특정 측면에만 집중하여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데이터의 복잡한 관계를 파악하거나 새로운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데이터의 통합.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다양한 데이터를 통합하여 분석할 때 그 효과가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금융서비스 분야에서 고객의 카드 사용 데이터, 금융거래 데이터, 개인정보 데이터 등을 통합하여 분석하면 보다 정확한 고객 분석이 가능합니다. 고급 분석 기법의 활용. 빅데이터 일차원적인 분석은 고급 분석 기법을 활용하면 보다 다양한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머신러닝, 자연어 처리 등의 기법을 활용하면 복잡한 데이터의 관계를 파악하거나 새로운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